자, 아주머니 월급 받으세요. 고마워요. 이 팀장님 고생했어요. 아주머니 그동안 돈 꽤 모으셨겠어요? 이제 은퇴하셔야죠. 얼마 안 돼요. 겨우 십만 위안 좀 넘어요. 몇 년 일했으니 저도 이제 은퇴 준비해야죠. 아주머니 그러지 말고 그 십만 저한테 맡기세요. 일 년 뒤에 십일만으로 돌려드릴게요. 그럼 일 년 뒤에 이자가 일만이나 붙는다는 거예요? 그런 좋은 일이 있다고요? 당연하죠. 제가 설마 아주머니를 속이겠어요? 게다가 제가 확실하게 차용증도 써드릴게요. 제가 팀장인데 설마 사기를 치겠어요? 언제든지 원하시면 제가 바로 일 년에 이자 일만 쳐서 드릴 수 있어요. 그럼 제가 돈 쓸 일 있을 때 바로 주셔야 해요. 걱정 마세요, 아주머니. 제 월급이 얼만데 그깟 십만 원 떼먹겠어요? 우리 같은 회사 다니잖아요. 절 믿으세요. 그런데 아주머니, 전 현금이 필요해요. 현금으로 뽑아주세요. 알겠어요. 그럼 일단 이 현금 오천 먼저 줄게요. 카드에 돈 더 있으니까 같이 가서 뽑아요. 네네, 고마워요, 아주머니. 가시죠. 모셔다 드릴게요. 이 팀장님, 이 팀장님. 거기 계세요? 이 팀장님. 아주머니 왜 그러세요? 무슨 일이에요? 이 팀장님 집에 급한 일이 생겨서 돈이 급하게 필요해요. 저한테 빌려간 돈 좀 갚아주세요. 무슨 돈이요? 제가 언제 돈을 빌렸다고 그러세요? 나이 드시더니 오락가락 하시는 거 아니에요? 이거 팀장님이 써준 차용증이잖아요. 십만 원이나 드는데 어떻게 잊을 수가 있어요? 무슨 차용증이요? 어디 쓰레기통에서 종이 쪼가리 하나 주워와서는 제 월급이 몇만인데 아주머니한테 돈을 빌리겠어요? 이거 팀장님이 주신 거잖아요. 일 년에 이자 일만 준다고 해놓고서 왜 이제 와서 모른 척하세요? 하지도 않은 일을 가지고 여기 와서 헛소리를 하시는데 제가 어떻게 인정을 합니까? 일 년에 겨우 이만 원씩 몇 년을 모아서 남은 돈인데 어떻게 이렇게 양심이 없어요? 아주머니, 이 팀장 둘이서 뭘 그렇게 싸워요? 한참 됐잖아요. 사자 이리 와봐요. 무슨 일인지 말해봐요. 사장님, 제 억울함 좀 풀어주세요. 이 사람이 제 돈 십만 원 빌려가 놓고 이제 와서 오리발을 내밀어요. 아주머니 아까 거기서 한참 싸우는 소리 대충 듣긴 했어요. 그 차용증 좀 줘보세요. 장 아주머니에게 십만 원을 빚짐. 이 팀장 이거 프린트로 뽑은 거네요. 서명도 없고 날짜도 없고. 아주머니, 이 차용증은 법적 효력이 없어요. 그래요? 그럼 어떡해요? 사장님, 이 노인네가 돈에 미쳐서 어디서 차용증 하나 주워와서는 절 등쳐먹으려는 거예요. 당신, 당신, 팀장님 이게 십만 원인데 잊어버렸을 리가 없잖아요. 일부러 이러는 거죠? 사장님, 제가 성이 황씨는 아니지만 거짓말 안 하지만 이 팀장이 제가 늙고 글 모른다고 무시하고 이러는 거예요. 노망난 할머니가 계속 헛소리하며 가만 안 둬. 이 팀장 말버릇이 그게 뭔가? 아주머니가